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엑소, 집에 가자.
귀환하면 업그레이드.
나이스.
오염된 데이터 샤워가 기다립니다. 알려드립니다. 치명상을 불로 지져서 치료하지 마세요.
아!
내가 끝장낸 녀석들만으로도 우주 하늘 여러 개 채울걸?
뭐야. 근데 평캔했는데요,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구현은 참 기분 좋은 일이야.
야, 이거 Q 맞추면 킬임.
물론 정의구현 당하는 일은 아니겠지.
까비.
네가 날 감당할 수 있을까?
야, 바둔데 이레가 이겨지네? 카서스라서 이길 수 있을라나? 이거 어차피 중후반 가면 카서스는 그냥 적팀 체력을 진짜 많이 깔 수 있거든요. 캐릭 특성상. 어, 잡았다, 이거. 무조건 잡았다. 얘 노공임. 나이스. 근데 카서스 킬이니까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서스 킬은 되게 값, 값어치 높으니까 이 정도로 만족하죠.
포탑이 파괴.
마음껏 즐겨. 삶의 마지막에
아, 어지럽다. 아니, 어, 이게 대리받았나? 뭐, 왜 이러지?
말을 발사.
bottom에 미드 왔으면 봇이나 top 가줘야지 왜 가만히 있어, 여기서. 공격이 너무 의심스러운데, 이거. 또, 세트 약간 대리 의심되거든요? 이거 너무 못하거든요, 이거? 나머지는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엑소수트 조종사들이 복수하겠다고 쫓아다니면 골치 아프니까.
그가 이렙 차에다가 하는 거 없고. 땅이 와르르. 어?
적이 학살 중.
내 세트 벨인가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넌 잡고 가. 나 잡고 죽나 넌. 아, 못 잡았어, 씨.
내 복수는 아무도 막을 수 없을걸?
서렌 치자 이거. 아, 세트리 포톤, 세트리 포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십삼 렙에 템 저렇게 떴어. 어떻게 잡아 우리가. 아칼리가 한 삼 초 돌아도 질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
아니, 대체야.
자신만만해 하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
야야, 이거 아칼리 자르겠다. 이러면
적을 처치.
이거 무조건 잘라야 됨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뭐 카서스킬이네? 야야, 이거 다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앞에서 다들
야, 얘 던졌다, 얘 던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개 크게 던졌는데 이거? 얘 제약골 다 줬네 이거?
어릴 적엔 총에 손도 안 댔어. 살면서 준비를 생각을 바꿨지.
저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성신입니다.
야, 세트야, 가서, 가서 박아, 박아, 빨리. 어?
그만 좀 느껴지는데? 일단 명당 좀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 안 되냐? 아, 길 좀 바꿔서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안 돼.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야, 아칼리 살았는데?
더블 킬.
야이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죽은. 아. 와, 풀 쏘?
하나도 남김없이 처치할 거야.
어? 에? 에? 어? 바드큐로 뺏었네? 아니, 어이, 뭐야, 이거.
우주는 고요하지.
바드큐로 바론이 뺏어지네?
그러니 이름을 날리고 싶다면 한바탕.
야, 야, 카서스궁, 카서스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나 이거 죽었. 와! 살긴 살았는데?
포탑을
씻어야겠다.
흡혈할 게 없어.
파괴했습니다.
쏘네.
흡혈할 게 없어, 잠깐만.
재미도 있고 돈도 벌리고 운동도 되고 셋 다일 때도 있지.
흡혈하고 싶은데?
다음에 진짜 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명
마치, 나 이거 못 들어가는데? 럼블궁 끝나야 돼. 어, 끝났다.
실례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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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 온다, 아칼리 온다, 아칼리 온다, 아칼리 온다. 아칼리 온다고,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칼리한테 다 정리당한 거 아님? 야, 야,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내가 확실하게
야, 세트 무리하지 마. 야, 너 그 피해 이 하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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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돈까지도 쳤지.
전장의
야, 다 풀 있어, 무슨, 씨. 네, 저게 에이피 많으면 멜모셔스 괜찮습니다.
날 노리고 있는 자들이 있어?
현재 암살자가
야, 야, 나 이거 멜, 멜모셔스 가야 돼, 이거.
열네 명, 은하계 군대 전체
아, 이놈의 인기라. 됐어, 집에 가자.
나 치탄 빨리 갔다 옵시다. 이거 먹는다고 뭐 안 떠가지고.
오염된 데이터 샤워가 기다립니다.
뭐야? 아씨. 여기 와드였네, 여기? 아.
사라진 제압되었습니다.
야, 그래도 쓰레쉬는 데리고 갔다. 아니, 어떻게 여기가 와드지?
늑대 뭐?
야. 어, 야!
적을 당
이게, 이게 안 죽어? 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바네. 저게 안 죽냐? 어차피 지금 도미닉병까지는 떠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이거 스킬이 떠들어 들어가? 아, 이거 안 끌렸으면 잡았는데.
야, 킬에 의두지 말죠. 잡은 거에 의도하자.
착한 미녀는 사실상
럼블 도공, 럼블 도공.
적은
뭐야, 나 이거 왜 죽어? 나 안에 들어갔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졌네요.
적은 전설적
아, 이거 미드 안 터졌으면 이겼는데. 얘네 왜 안 미냐? 욕먹고 밀라고? 어차피 이겼으니까? 아, 이제 가지고 노네 그냥.
잊은 적이 없.
이거 안 끝날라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원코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다 몇 초 안 남아서 이게 원코가 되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뭔, 이게 어떻게 원코가 되지? 끝나는 거 아니었나?
여자를 죽게 내버려둘 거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야, 잡았, 야, 잡으면, 잡으면! 나이스! 야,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당신의 비명을
야, 미드 밀어야지. 다 어디가? 얘 지금 아니면 못 끝내. 끝낼 가능성도 적긴 한데, 기회는 지금뿐이에요. 기회가 없네. 공풀 짧다고, 짧다고 막 갈기네. 이러면 절대 못 끝내요. 럼블이 판단을 잘했다. 야, 야,
트리플 킬.
야, 이겼는데요? 이겼, 이겼다, 잠깐만. 진짜 이기냐, 이거?
적은
뭐야? 이긴 것 같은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스펠도 다 있어가지고. 와, 이, 이거 이긴다고, 진짜?
파괴했습니다.
이걸 이겨? 와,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무시하고 이거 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laughs> 와! 이겼다!
소환사의 게임을
어, 이, 이, 이거 때문에 원래 끝내는 건데 원코를 줘도 이기네? 왜 원코를 줬지? 왜 원코 줬을까요? 이거, 이거 왜 원코 줬지? 이거 원래 진 건데 왜 봐줬다가 왜 게임을 역전당해 얘들아. 아, 이거 그냥 쟤네 용 안 먹고 밀었으면 끝났거든요 저희? 이거 그냥 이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적팀에 봐주다가 역전당했어요 지금.